대한민국에서 부자 기준은 얼마일까요? 십억을 가지고 있으면 부자일까요? 이십억 원을 가지고 있으면 부자일까요? 이십억 원도 부족하다고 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부자 기준, 와, 이거 굉장히 크게 바뀌었습니다. 삼십삼억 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한국갤럽에서요, 예, 전국의 만 십팔 세 이상 성인, 이게 백 명으로 되어 있는데 천 명입니다. 천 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습니다. 예, 천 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하니까 대부분이 적어도 삼십삼억 원을 가지고 있어야지 부자 아니겠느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굉장히 많이 늘었죠. 천구백구십삼 년만 하더라도 십삼억만 있으면 부자다 했습니다. 이천십사 년에는 이십오억 원을 가지고 있으면 부자라고 분류를 했고요. 심지어 천구백, 아, 이천십구 년에는요 이십사억 원만 있으면 부자라 지칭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요 이제 삼십삼억 원이 있어야지 부자라 지칭한다고 합니다. 오 년 사이에 예, 구억, 구억 가까이 늘었네요. 구억. 굉장히 많이 늘었죠. 삼십칠 점 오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것을 보시면서 어떻게 느끼시나요? 저는요, 그만큼 말입니다. 돈 가치가 엉망이 됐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부자의 기준이기도 맞지만 돈 가치가 엄청나게 떨어지니까 이제 부자의 기준조차도 이렇게까지 올라갔습니다. 삼십삼억 원으로. 와, 저는 이거 진짜 정부들이 경제정책을 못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심각하다고 보는 거죠. 사실 말입니다. 우리도 시장을 보면 그렇게 느낍니다. 아니, 물가가 지금 천정부지로 올라갔었잖아요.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육 점 삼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물가라는 건 여러분 뭐 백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영으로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십으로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물가는 백까지 올라가잖아요. 예, 그 다음에 또 올라갔다 하면 백십이 되는 거예요. 또 올라갔다 하면 백이십이 되는 거고, 또 올라갔다 하면 백삼십이 되는 거고, 계속 쌓이는 겁니다. 물가는. 물가가 계속 쌓이면요, 실물의 가격은 더 올라가겠죠. 실물의 가격이 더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금값이 올라가는 거 보세요. 금값이. 이게 결국은 돈 푸니까 실물의 가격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국제 금값을 보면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사일에 트로이온스당 이천구백육십사 점 이 달러까지 올라갔습니다. 이게 이천십구 년 이전으로 가볼까요? 이천십구 년 이전으로 가면요. 지금 이천십팔 년 구월 이십칠일에 트로이온스당 천백팔십칠 점 사 달러입니다. 천백팔십칠 점 사 달러. 그렇게 생각을 하면 지금 물가가 얼마나 많이 인플레이션이 심한지 여러분들도 느껴지시잖아요. 물론 금에 대한 수요가 많아져서 금값이 올라간 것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요. 중요한 것은 돈을 많이 풀었잖아요. Globally. 예. 대한민국만 많이 푸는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돈을 많이 풀었습니다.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심화가 되니까 실물의 가치 올라간 겁니다. 아니 뭐 금값만 올라가나요? 부동산 값도 엄청 올라갔잖아요. 평균 거래 금액, 서울 아파트 평균 거래 금액을 보면 집값이 올라가서 올라간 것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천십팔 년 십칠 년을 보세요. 평균 거래 금액이 칠억이나 육억대예요. 이천십구 년에도 칠억대입니다. 칠억대. 지금은요. 이천이십사 년 구월 현재 십이억 육천육십구만 원이죠. 이천이십오 년 일월 현재 십이억 사천구백칠십오만 원이에요. 굉장히 많이 올라가죠. 집값이 올라가는 탓도 있습니다. 그러나 기본적으로요. 예, 기본적으로 돈이 많이 뿌려져서 돈이 그만큼 휴지 조각이 된 것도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 부자 기준이 올라갈 수밖에요. 실질적으로 말입니다. 통화량을 보면 이천십팔 년 대비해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까지 보면요. 오십구 점 삼 퍼센트가 늘어났습니다. 오십구 점 삼 퍼센트. 장난 아니죠? 예, 장난 아닙니다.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게요. 지금 육 년 사이에 오십구 점 삼 퍼센트 통화량이 늘어났잖아요. 이천이백이십육조 구천억 원에서 사천백팔십삼조 오천억 원으로 늘어났잖아요. 지금 아까 부자 기준을 제가 보여드렸을 때 부자 기준 늘어난 것과 비슷하죠. 그죠? 이천십구 년에 이십사억이 이천이십오 년에 삼십삼억 원이 됐다. 삼십칠 점 오 퍼센트가 늘어났다고 했잖아요. 삼십삼 삼십칠 점 오 퍼센트. 결국 말입니다. 인플레이션이 가만히 된다는 거예요. 인플레이션이. 인플레이션이 가만히 되니까 그만큼 부자 기준도 올라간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인플레이션은요, 저는 기본적으로 망고의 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경제에는요, 어떤 식이든 치명타를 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물가가 올라가는 게 인플레이션의 대표적인 모양새인데 물가가 올라가면 소비 덜합니다. 소비를 덜하면 경제는요, 그만큼 꼬꾸라지게 돼 있어요. 기업은 생산을 덜하게 돼 있고요. 기업은 고용을 덜하게 돼 있고요. 그러면 경제는 악순환의 고리가 시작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 그게 현실인 겁니다.
이거 자칫 잘못하면요, 부자의 기준이 삼십삼조까지, 삼십삼억 원까지 올라갔잖아요. 결국 말입니다. 스태그플레이션이 시작이 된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스태그플레이션이라는 게 저성장 고물가잖아요. 성장은 더 안 될 거고요. 물가는 더 올라가고. 심각하죠. 여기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은요, 빈익빈 부익부가 또 나타날 수 있다는 겁니다. 부자는 더 부자가 될 수 있고요. 가난한 사람은 더 가난하게 될 수 있는 것. 이게 현실이 될 가능성 저는 굉장히 높다 봅니다. 이제는요, 십억 가지고는 부자라고 이야기하면 어림도 없다. 이제는 이십억 가지고도 부자란 말도 못한다. 삼십삼억 원 있어야지 부자라고 말할 수 있다. 그만큼 돈의 가치가 형편없이 떨어졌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참 충격적이죠. 아마 다들 똑같이 느낄 겁니다. 그만큼 예, 물가가 많이 올라가서 시장에는 충격을 줬다, 이런 얘기입니다.